안녕하세요, 앤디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청춘 환유기 2화 계속 같이 봐요. 계속해서 아침이고요. 윗몸 일으키기 게임을 계속해요.
90后起，80后起，80后全起。
중국은 이제 90后, 00后, 80后 이렇게 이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헷갈리는 이유가 80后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80년대생을 의미해요. 근데 이제 글자를 보면은 80년대 이후 출생자, 글자를 보면 이렇거든요. 90년대, 00년대 다 포함이 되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멤버들이. 그래가지고 진철원 팀은 총 6점 감점, 디에잇 팀은 총 4점 감점. 그래서 벌칙을 받는데 큰 물통 4개가 등장했어요.
这个不是哥你当初在机场喝牛奶时候的。
영화에서 이 장면이 나왔나 봐요. 다이어트 캠프에서는 또 물 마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물을 다 마셔야 된대요. 하루에 다 마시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요. 음식 선택 게임 시작.
对，上。
那咱们俩
上来你就想跟我
줄다리기 있죠. 중심 잡는 게임 있죠. 두 명이서 하는 거 그거 해요.
哎，你在那边。
左脸，
你左脸好看。
我也是左脸好看，这样就好了。
둘의 대결이 시작되고요.
感觉有点像对视游戏。
小心点啊！
거의 시작하자마자 바로 진철원 씨가 졌어요. 디에잇이 이겼어요.
有人在背后推了我一下吗？是。
徐明浩胜了陈哲远。
굉장히 이제 기술이 느껴지더라고요.
男人可以输，但不能认输。
진철원 씨가 재도전을 해요. 디에잇이랑 다시.
我的人生字典里就没有输这个字。
但你一直在输我，那可能是你平时不看你的字典。来吧。
이번에는 아슬아슬한 경기가 펼쳐져요. 진철원 씨가 이제 확 당겨가지고 디에잇이 끌려가는데 약간 이제 춤추는 것 같이 그러다가 이제 디에잇이 줄을 확 당겼다가 갑자기 확 풀어요.
我
상대가 안 돼. 여기 지금 자막 보면 게임의 고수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제 맛있는 음식을 선택하고요.
你多吃点吧，小八，刚刚花了那么多力气。
我的字典里有谦让。
둘이 이제 계속 이제 이걸로 티키타카를 하는 거예요.
我的字典里没有认输。
我没字典。
근데 이제 중간중간 양디씨 멘트가 웃긴 게 너무 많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디에잇씨가 내 사전에는 양보와 배려 이런 게 있다. 게임에서 봐줬다는 얘기죠. 디에잇씨가 음식을 굉장히 맛있게 먹더라고요.
终于感受到这个节目的魅力。
아니 근데 디에잇씨가 이렇게 따다다닥 말을 잘하는 사람일 줄이야.
刚刚听到了哲远非常大的喘气声了。
因为他特别想赢我，但是现实却不如意，而且他字典里也多了一个输字。
진철원 씨랑 친해져가지고 그런지 굉장히 막 재밌게 장난치고 그러더라고요.
小袁，你的字典里是不是少了点什么？
哦，我知道少了什么。
이러면서 이제 PPL을 시작해요. 이제 PPL을 다 마무리했더니
你是个好演员。
그 다음 게임을 시작하는데요. 여기를 이제 둘러보고 이제 여행을 하는데 만보기가 많이 나온 팀은 2kg 빼준대요.
哎，我怎么甩了半天还是零啊？
他要模拟那种走路的感觉吧。
还得这样吗？
중국 공원에 가면은 어머님들이 이렇게 이제 춤을 추시거든요. 아름다운 풍경을 보다가 디에잇이
好美啊！
在说我吗？
一定是说你啦。
지금 왜 웃냐면 어제 이런 일이 있었대요.
好漂亮呀！你以为我是你吗？
没有，我知道你说的
我说这个景色。
디에잇씨가 굉장히 잘 놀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풍스러운 복도를 같이 걸어가는데요. 여자는 안쪽, 남자는 바깥쪽에서 걷는 거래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눠가지고 걸어가면서 상황극이 시작돼요.
我跟你说一个秘密。
什么呀？
你知道吗？你今天真的很……哎，你昨天晚上是不是？明天有事情是？
말을 하긴 하는데 이제 다 마무리되지는 않았는데 즉흥적으로 한 거라서 너무 설레는 대화였던 것 같아요. 이 둘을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드라마를 찍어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시에 이걸 통해서 연애하는 사람도 있었냐고 나자가 물어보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대요.
其实也挺羡慕那种时候的情感，爱到深处也不说爱的这个字，很含蓄的。
그 다음에 한 체험관에 도착을 하는데요. 양디가 여기 이름을 이제 영어로 읽다가 나자한테 읽어보라 그래요.
2019 Asian Music
不在下面下面。
后来给你的声音变的那个曲，你有听吗？
我听了呀。
디에잇이 이 노래를 듣고 나자를 처음 알게 됐대요. 2019년에 마마 있죠. 거기에 이제 나자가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수 청하 씨를 소개했거든요.
2019 청하.
청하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그 발음이 이제 중국어 발음으로 치용 그러면 이제 궁핍하다 할 때 궁자예요. 가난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가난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중국인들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겠어요, 그 발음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밈처럼 돼가지고 엄청 이제 인기가 있었나 봐요.
是不是在台上其实没有感觉到那么奇怪？
我倒没有感觉很奇怪，因为没注意到你。
韩国他们
자, 이번에는 권법 체험을 하는데요. 왕바오창과 디에잇이 대표로 배우기로 해요.
他是练武术的。
对，我的左手不方便，我尽量来做。
네, 찾아보니까 디에잇씨가 얼마 전에 골절 부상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조심조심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요. 무술 경력자들이라서 굉장히 포즈가 멋있더라고요.
等我受伤好之后，一定拜你为师。
相互切磋。
그 다음에 이제 옛날 고시 있죠. 그거를 이제 방언으로 읽은 거를 소리를 같이 듣고 따라해요.
要试一下吗？你来多上一句。
是多小？
你这自己自创的。
真的小。
네, 이렇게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만보기를 확인하는데요. 디에잇은 3092보, 심월도 예능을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만보를 넘겨야겠다면서 막 계속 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양디 씨가 잡아와가지고 만보기를 확인했더니 무려 7935, 심월 씨가 1등. 심월의 대단한 활약으로 2kg 감량 보너스를 얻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탁자 위에 마련된 간식을 이렇게 먹었는데요. 먹으면 안 됐나 봐요.
你们真敢吃啊！那东西，它放在那里就像个陷阱一样。
但是我更饿呀。
거기 있던 팝콘 치킨이 그렇게 맛있었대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으로 체중을 잽니다. 이기면 짐을 가지고 올 수 있고 지면 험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들 옷도 다 벗고 신발도 다 벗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요. 근데 더 무거워졌어요. 그래가지고 봤더니 누군가가 신발을 몰래 이제 올려놨어요.
中了，那我把衣服脱了。
哇哦！
최종 216.4가 나와요. 진철원은 이제 바지까지 벗어요. 267.25. 진철원 팀은 11.55, DA 팀은 10.7을 줄여가지고 진철원 팀이 이제 기뻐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방금 전에 이제 탁자에 놓인 음식을 먹었잖아요. 이 먹은 사람 수대로 1kg씩 증가, DA 팀은 2kg 증가, 진철원 팀은 3kg 증가. 진철원 씨 빼고는 다 먹은 거예요. 아까 만보기에서 심월의 활약으로 2kg 감량 보너스 있었잖아요. 그걸 더해가지고 DA 팀이 최종 승리를 거뒀어요. DA 팀은 짐을 찾아올 수가 있게 됐고요. 진 팀은 벌칙을 받는데요. 파멜라 댄스라고 해가지고 혹시 내가 아는 그 파멜라 말하는 건가? 제가 아는 파멜라가 맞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운동할 때 보는 유튜버 선생님이 많은데 그중 한 분이에요. 근데 얼마나 유명한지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알더라고요. 저도 이분 영상을 따라해봤는데 영상이 막 10분, 20분 되게 짧아요. 근데 굉장히 강도가 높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다 보면은 이분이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특히 복근 운동이 미쳤어요. 진짜로. 강도가 미쳤어요. 못 따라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 파멜라의 이름을 듣게 될 줄이야. 이분이 유튜브 구독자가 950만 명이거든요. 곧 1000만 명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빌리빌리에도 쳐봤죠, 제가. 그랬더니 어머, 1000만 명이 넘었더라고요, 구독자가. 빌리빌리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벌칙을 다 받고 밥 먹으러 가요. 대화를 하다가 왕바오창 씨가 디에잇이 너무 귀엽다 그래요.
他这两天一直怼我。
没有，我就自然条件反射。
真的是怼的这太逗了，你俩。
밥을 먹다가 중간에 바구니를 들고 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명씩 질문에 답을 하거든요. 이번 여행에서의 감상, 느낌을 세 단어로 말하시오. 그랬더니 나자가 맛있는 음식, 친구 사귀기, 그리고 무척 춥다. 이렇게 추울지 몰랐대요.
姐多穿。
이제 또 여행 이야기를 하다가 디에잇한테 여행할 시간 많이 없죠? 그랬더니 여행을 해본 적이 없대요.
但是像我们团体一年会有很多世界巡演嘛，所以一年要去很多很多地方。然后我的话就会，就算是演唱会当天，我也会早上去抽时间去看当地的画展，感觉接触的就是这种风光还是挺多的。
친한 친구의 여행 습관 중에서 가장 참기 힘들었던 습관이 뭐였냐 그랬더니
自己什么都不找，然后我可以去找，但是我找完之后你又不喜欢，又很多话。
就我在旅行中不会贡献出什么价值，就是你们找了都可以，我住哪都可以。
那是OK 的，那完全我可以去照顾的。
디에잇은 많이 챙겨주는 타입이고 심월은 많이 챙김을 받는 타입인가 봐요. 이번 여행에서 감정 상태가 가장 별로였을 때가 언제였냐고 그랬더니
给我带来最差的感受就是想赢赢不了，因为我平时是一个真的很少输的人。
因为你没有遇见过我。
디에잇한테 정말 계속 졌거든요. 네, 디에잇는 가장 먼저 갔던 그곳의 풍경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 너무 아름다웠다고. 정말로 구름 위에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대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촬영하면서 이제 다들 처음 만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과정을 다 겪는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再熟悉熟悉，这样就可以放松的互怼啊，然后互相。
抛一些梗呀，需要一些深度的交流。
深度，对，私聊一下。
정말 이 화를 보면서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말 굉장히 잘하고 굉장히 적극적이고 굉장히 리더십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구나, 디에잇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